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뽀빠입니다. 자, 상지건설 현재 오 점 일구 퍼센트로 상승 여력을 좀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있지만 여전히 좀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라서 한 이만 오천 원대에서 사만 오천 원대 사이에 물려 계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아주 많으시겠죠. 상지건설 좀 문제가 좀 많았던, 그렇게 논란이 많았던 그런 주식이기도 합니다. 현재 이 지티엑스 사업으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이 호재의 기회가 찾아왔음에도 지티엑스 사업 자체가 계속적으로 길어지다 보니까 이 상지건설이 지티엑스 A라인에 대해서 이 매출 여력이 어느 정도 좀 많았죠. 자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기대감은 있었지만 우리가 이런 기간들 자체를 오는 이십구 년도까지 과연 이 상지건설 주식을 이런 호재 하나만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라는 어, 생각이 좀 드는 찰나에 지금 이제 대형 호재가 일월 중순쯤, 자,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죠. 자, 이제는 이 상지건설이 지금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빠지지 않고 이 주가가 지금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는 이유가, 자, 이제 대형 이 호재, 이 호재 자체가 나와 있기 때문이죠. 자, 이제 어느 정도는 이 주택공급 추진본부 자체가 십이월 삼십일에 어, 생겨났죠. 자, 그러면서 이제 일월 중순, 일월 중순에 대책 발표를 하겠다라고 지금 이렇게 발표가 나왔는데, 자, 주택공급 후속 대책 일월 중 나오나 국토부 시장, 어, 신뢰가 관건이다라고 이렇게 뉴스까지 나온 부분들에 어, 따라서 이 상지건설이 이제 이 민간주택이죠. 이 민간주택에 대한 수주가 좀 많이 들어오는 그런, 어, 건설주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백삼십오만 채라는 이 민간 주택공급 사업 자체가 상지건설한테는 이 대형 호재로, 어, 다뤄질 가능성들이 아주 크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내용으로, 어, 말씀드릴 총, 총정리본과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우리 주택, 어, 국토부 자체가 움직일지, 그리고 주택공급 사업이 진행이 될지, 그리고 앞으로 지금 수주 자체가 좀 많이 밀려 있습니다. 자, 이 수주, 이 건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지금 수주를 주워 담을 건지 상지건설이 이 모든 호재 내용을 제가 정리해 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자료, 자, 자료나 호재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대응 자료 안에 자, 어떤 식으로 우리가 타점들을 잡아야 되는지, 그리고 상지건설 저희가 좀 많이 먹고 나온 그런 주식이기도 하죠. 근데 또 한 번 제가 영상으로 달한 이유가 이 증권사들 사이에서 찌라시가 도는 게 있습니다. 그 찌라시들 제가 선물로 다 나눠 드릴 테니까요. 자료라고 보내주시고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근데 영상 보시면서 제 번호 외우시기가 너무 힘드실 겁니다.
자, 그래서 영상 하단에 댓글란이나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. 자, 링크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. 자, 거기서 대응이나 호재, 자료 같은 이 자료 받고 싶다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자료 전, 어, 전송을 해드리니까요. 다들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제 상지건설 이제 그 국토부에서 조직 개편 효과가 좀 본격화가 나타난 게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 나온 이 상한가가 계속 나온 자, 요 부분들이 있겠죠. 상지건설 주가가 먼저 반응을 했기 때문에 자, 일월 중순에 나오는 이 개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뭐겠습니까? 이 대책이죠. 이 대책 발표가 일어난다면은 상지건설 주가 또 한 번 상한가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항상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데, 이 상한가가 나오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계속적으로 맞추는 이유들도 이런 호재 자체를 잘 다룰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, 이 백삼십오만 채 지금 현재로서 이 정, 지금 장치에서 정부 자체가 이 국민들에 대해서 신뢰를 잃기 싫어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삼십오만 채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 수주 자체가 쏟아져 나올 어, 전망이고, 이 무조건적으로 이뤄낼 수밖에 없는 지금 이제 어, 조직 개편까지 하면서 대책본부까지 마련이 됐죠. 자, 그러면서 어느 정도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라는 취지인데, 이 취지 자체는 솔직히 말이 안 되고요. 이 부동산 가격을 어떻게 백삼십오만 채로 잡겠습니까? 그건 절대 말이 안 되지만 지금 현재로서 이 건설주죠. 이 건설주한테는 다, 당연하게 이 호재거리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겠죠. 현재 이 상지건설 자체에 대한 주가의 좀 흔들림을 보려면은 이 알에스에스 어, 멀티 차트를 좀 봐야 되는데, 현재 상지건설 과매도 구간은 끝이 났습니다. 지금 하-, 다시 한 번 더 구간 안에서 이 매수세가 아주 잘 놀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, 자, 가장 중요한 게 두 번째랑 세 번째입니다. 제가 설정한 이 라인 위에서 선들이 놀아야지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됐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인데, 이 현재로서는 좀 횡보적인 부분들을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고, 또 가장 중요한 게 세 번째입니다. 상승 추세 지속선입니다. 주황선이 파란선 위로 골든 크로스한 상태에서 놀아야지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, 현재로서는 데드 크로스가 나온 전망이죠. 그래서 아직까지 모멘텀이 좀 많이 약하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이 모멘텀 자체는 일월 중순만 넘으면은 또 한 번 우리가 수급량들이 몰리면서 기대감으로 인한 물량들이 쌓일 거기 때문에 우리 단기적으로 좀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, 그리고 한 이만 오천 원대, 삼만 오천 원대까지 물려 계신 분들은 충분하게 탈출할 수 있는 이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죠. 자, 이렇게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만 좀 활용을 하셔도 어느 정도 주가의 흔들림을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. 자, 이런 식으로 십이월 초였죠. 십이월 초에 매수세, 이 과매도 끝나고 매수세 돌아왔죠. 십이월 초 이 골든 크로스 나왔고 십이월 초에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. 자, 이 삼박자가 고루 맞는 순간이 언제입니까? 십이월 초 바로 요 순간이었겠죠. 자, 요 순간에 우리가 또 주워 담을 수 있었다라고 좀 보이는 부분들이고, 자, 이 부분 자체가 좀 작게 보일 수는 있어도 수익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오는 구간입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 멀티 차트 좋은 점이 또 뭐가 있겠습니다. 다른 모든 종목에 뭐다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점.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 설정하는 법, 이렇게 화면 캡처와 함께 어떻게 설정하는지까지 이렇게 메모장에 남겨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차트, 자, 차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는 상지건설 이제 중순까지만 좀 기다리시면 됩니다. 어느 정도 주가 빠짐, 주가 흔들림은 좀 없을 거고요. 지금 현재 이 만 팔백 원대에서 분명하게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상지건설 이 앞으로 이 대책본부가 어떤 발표를 할지 모르겠지만 이 첫 발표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호재적으로 발표를 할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죠. 저희 나라, 어, 한국에 대한 특징입니다. 그래서 상지건설 이번에 튀기 전에 무조건적으로 담아두시길 바라겠고, 이번에 현대건설의 어느 정도 그 에스알피죠. 에스알피 자체랑 이런 수주들 때문에 건설주가 좀 부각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상지건설이 건설주에 대한 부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 반등 기미가 보이고 있지만, 이 국토부에 대해서 이 언급만 조금만 나온다면은 분명하게 이슈성이 살아날 거고 모멘텀들이 살아날 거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대까지 충분하게 우리가, 어, 슈팅을 기다릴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이 대응대로 꼭 확인하시면서요, 이 증권사 찌라시는 어느 정도가 있는지, 그리고 주택공급 추진본부가 지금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면서 이 상지건설 꼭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단의 제 번호로 상지건설 자료 문자 주셔가지고 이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, 오늘 이십육 년도 뽀빠이와 함께 꼭 좋은 수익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, 뭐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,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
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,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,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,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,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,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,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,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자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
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, 이 아홉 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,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, 매수가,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단기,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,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, 매도가, 그리고 세력 타점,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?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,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. 이번에도 한 종목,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자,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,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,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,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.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, 그리고 매도가, 그리고 기간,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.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? 이때 들어가도 되나? 지금은 너무 늦었나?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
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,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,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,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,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. 자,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.